아유, 언제 들어왔냐?
아, 좀 전에요. <laughs> 준이야, 아빠 왔다.
왜 이렇게 늦었어? 또 술 마셨니?
조금요.
아, 뭐 꿀물 타줘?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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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이 선생님, 저예요.
어디요?
저 친구들이랑 놀고 있어요.
신났네. <laughs>
이 선생님, 우리 주말에 동물원 가요.
음, 동물원?
저번에 날 따뜻해지면 우리 또 가기로 했잖아요. 가요. 에? 에? 이 선생님 가요.
가지 뭐.
정말요?
정말 정말 정말요? <laughs> 아이고, 그렇게 좋은가?
와.
<laughs> 어. 여보세요?
민정아, 민정아, 정신 좀 차려.
네, 완전 맛이 간 거 아니야?
얘 어디다 전화하고 있었던 거야? 어머,
얘 그 남자하고 헤어졌다 그러지 않았어?
어, 왜? 야, 나 주말에 동물원 가기로 했다.
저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저 민정이 친구인데요. 아니, 민정이가 술이 취해서 전화를 잘못 걸었나 본데.
예. 저 많이 취했습니까? 예. 예.
아이, 야, 준하야, 준하야.
응.
아, 좀 일어나 봐.
아,
그저 오늘 소송걸서 이천백 원에 무조건 다 내놔. 알았어?
어? 아, 좀 참을 좀 기다려 보세요.
아, 뭘 더 기다려봐. 이천백 원에 몽땅 팔아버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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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를 거예요. 좀 걱정하지 마세요, 좀. 아,
네가 걱정하지 말라니까 갑자기 더 걱정이 되는데?
아, 아버지 저 좀 믿으세요, 좀 제발. 아, 요즘 저 상당히 필 받은 거 아시죠? 저 주식 걱정 마시고 저 개성댁 아줌마나 걱정하세요.
뭐?
아버지 때문에 탈옥 세 번이나 실패했는데 한 번 더 탈옥하면 아버지 큰일 날 것 같아요, 진짜.
이 자식이, 야, 기분 나쁘게 아침부터. 아니, 그래도 그 생각만 찜질 죽겠는데 그냥. 아이, 아이 자식이 이거 아침부터 진짜. 아이고 냄새. 아이고.
마수거리 방구요.
이게 이양양에 웃어 넘어가니까 이게 애비 앞에서 시도 때도 없이 뿡뿡.
<laughs>
너네 앞에서 한 번만 더 끼워봐 그냥 똥구멍 뚫어버릴 거야. 알았어? 어,
어.
민정아! 민정아! 어. 나 지하철역까지만 좀 태워다 주라. 완전 늦었어.
어, 그래.
네. 네, 삼십 분이면 도착할 거예요. 네, 거기서 뵐게요. 네. 야, 저기서 우회전해줘.
근데 네 차는?
내 차? 공장 들어갔잖아.
왜? 왜 사자마자?
아씨, 너 찾던 날 민용 오빠가 막 밟아대더니 고장... 아이고,
무슨 소리야? 나 찾던 날?
말하지 말랬는데. 아니, 화이트데이 날 밤에 너 없어진 줄 알고 내가 놀래서 오빠 불렀거든. 내 차 타고 같이 찾으러 다니다가 차 고장나서 비 쫄딱 다 맞고 죽는 줄 알았어. 아, 근데 말하지 말랬는데. 예, 감독님. 예, 삼십 분이면 도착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시간을 잘못 알아서. 예.
어, 나왔어.
어, 이 시간에 왜?
아, 축구 좀 보려고.
어.
어, 되게 출출하네. 뭐 간식거리 좀 없나?
떡 있는데 좀 드려?
응, 그래. 아이고, 이 자식은 또 대낮부터 퍼질러 자고. 가면서 리모컨 어디 갔어? 아이고, 이 자식이가. 야, 마, 좀 비켜봐. 아이고, 야. 아우, 아이고.
어.
아이, 자식 진짜 이거 이 보자 보자 이렇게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진짜 이거. 아이고, 야, 인마, 야, 뭐라고 그랬어? 너 한 번만 더 끼면 내 똥구녕 뚫어놓는다고 그랬지? 에이씨.
아! 아! 아, 왜 이러세요? 아이고야.
이 자식아, 한 번만 더 끼면 내가 똥으로 뚫는다고 했어, 안 했어?
알았어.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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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했어, 안 했어?
왜 그래요? 아.
야, 이
아! 아!
왜 그래? 어? 어머, 왜 그래? 당신 얘한테 뭐 무슨 짓 한 거야? 아, 왜 그러니?
아!
준하야. 아버님 이거 뭐 엉덩이 쑤시셨어요?
아! 또, 아, 또, 아, 아, 또, 아!
그날 밤에 너 없어진 줄 알고 놀래서 오빠 불렀거든. 내 차 타고 다니다가 차 고장나서 죽는 줄 알았어.
붙잡아도 아무 소용없을 거예요. 그동안 정내미 다 떨어졌을 텐데 뭐.
해보지도 않고 포기해요. 음, 나라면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면 절대 포기 안 할 텐데. 나라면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면 절대 포기 안 할 텐데.
아, 괜찮아요?
에, 에.
아,
저기 이 선생님. 저,
왜요? 다쳤어요?
저 그게 아니라,
예.
아, 저 할 말이 있는데 퇴근하고 시간 내주실 수 있어요?
무슨...
여기서 하기는 좀 그런데.
오늘 전체 회식 있잖아요.
네? 아, 아, 네. 아, 참, 회식이구나. 그럼 안 되겠네요. 그럼 내일은요? 내일은 어떠세요? 아, 그, 안 봐도 돼요. 그럼 괜찮아요. 아, 저 뭐 특별히 할 얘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잊어버리세요. <laughs>
예.
이럴 줄 알았어. 싫어하잖아. 다 끝난 걸 왜 혼자 뒷북을 쳐대니. 아휴, 이 바보.
어?
아니야, 서민정. 너 이대로 돌아서면 안 돼. 왜 해명도 못하고 대답도 못 들은 채 전부 이대로 그냥 묻어두려 그래.
쌤, 쌤, 발 좀요.
이렇게 끝나면 너 정말 못 견딜 거야. 괴롭히기 싫다고? 왜 턱도 없이 쿨한 척해? 너 끝까지 그럴 수 없다는 거 네가 제일 잘 알면서.
아, 쌤, 발 좀 제발.
그래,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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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내 눈, 내, 내 안에.
오늘 회식 끝나고 잠깐이라도 뵀으면 좋겠어요. 꼭이요.
어머 세상에, 화났잖아.
한 일주일 고생해야겠네.
아빠, 괜찮아?
괜찮아?
이놈 영감탱이가 아주 아들을 그냥 잡아먹으려고 아주 환장을 했나? 당신 정말 제정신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난 그냥 장난으로.
아, 나 살다 살다 당신 같은 사람은 처음 봐. 아들 방구 낀다고 항문을 찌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방구 끼는 게 무슨 큰 죄야? 당신은 방구 안 껴? 내 앞에서 맨날 불불불불 꾸면서?
이 사람 이거.
할아버지, 진짜 너무하세요.
진짜 아빠가 일부러 방구 낀 것도 아닌데 너무하세요.
너무하세요.
아니, 시끄러워 너희들.
당신이야말로 시끄러워. 당신은 아버지도 아니야. 어떻게 아들에게 방구 꼈다고 이런 걸로 찔릴 수가 있어? 이런 걸로.
아니, 내가 찌르려고 찌른 게 아니고.
아니, 아무래도 그래도 아버님 이번엔 정말 너무하신 것 같네요. 주먹을 안 썼다 뿐이지 이건 정말 심각한 가정폭력이라고요.
뭐? 가정폭력?
사실 평소에도 아버님 그 애한테 너무하신다 싶을 때 많았는데 오늘 이런 일까지 생기니까 정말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애들이 뭘 보고 배우겠냐고. 애들이 정말 남 부끄러워서 어디다 대고 얘기도 못해.
아니, 다들 왜 그래? 내가
시끄러워요. 당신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있어. 당신이 무슨 할 말 있어?
참. 아휴.
예, 여보세요? 아, 백 선생님. 예, 지금 가는 길이에요. 아, 예, 저 볼 일이 좀 있어서. 아직 일 차죠? 예, 예, 거의 다 왔어요. 할 말이 있는데 퇴근하고 시간 내주실 수 있어요? 아니야, 말해야 돼.
좀 잘 걸어봐요.
아, 어떡해.
어, 서 선생. 어, 서 선생.
어, 왜, 왜 그래요? 이 선생님 왜?
아니, 일 차에서 바로 쓰러지네. 웬만해서 술 안 취하던 사람이 몸이 안 좋은가?
교장 선생님이 폭탄주를 연장으로 돌려서 그렇죠 뭐.
어, 어떡해요.
선생님 차 타고 왔네? 그럼 이 선생님 집까지 바래다 주면 안 될까? 택시 타고 보내기가 좀 불안해서.
아, 어떻게 서 선생님 혼자 그래요? 우리가 같이 가줘야죠.
그런가?
그럼요.
그래, 그럼 택시 잡자.
아, 아, 아니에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괜찮겠어요?
예, 제가 집 알아요. 그리고 이 선생님 조카들이 저희 반 애들이니까 집 앞에서 불러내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럼 고맙죠.
이 선생님 정신 차려봐요. 예?
택시, 택시 불러, 택시.
자, 여기. 어, 머리 조심. 자, 조심해서. 아휴, 수고 좀 해줘요. 그리고 이 차 올 거죠? 전화해요.
예.
왜? 아, 왜 또 거긴 들어가? 무슨 해코지를 하려고?
아, 그, 아, 좀 어떤가 좀 보려고 그래. 참네.
아, 누구야?
야, 좀 괜찮으냐?
어, 어제.
어디, 많이 아프냐?
아, 괜찮아요.
미안하다.
아, 아니에요. 뭐, 그, 그럴 수도 있죠, 뭐.
예. 어디 좀 보자.
아, 괜찮다니까요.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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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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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파?
아, 아, 괜찮은데 움직이면 좀 아파서요. 아,
아, 그래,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아, 아, 아,
아이고, 참, 이거. 아유,
아, 아, 아,
아이, 참네.
아, 아.
창공을 향해 달려 하이 하이킥 장미꽃 거침없이.
없이 하이킥 하이킥 뜨거운 저 태양 아래 세상 젊은 날에 높이 날개 위에 여기에 왔어.